세대 1학년 최하늘
윤채린입니다.
파란 가을 하늘, 들판의 풍성한 곡식, 벚꽃 향기가 그윽한 가을입니다. 이 아름다운 계절에 부모님과 여러 어른들을 모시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틈틈이 배우고 익힌 재주와 솜씨를 모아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준비한 이 잔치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따뜻하고 흐뭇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서툴고 부족한 점이 많더라도 애교로 봐주시고 사랑과 웃음으로 끝까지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잘했을 땐 박수 많이 쳐주시고 실수했을 때는 더 큰 박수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부모님들이 저희들을 아끼고 사랑해 주시는 마음만큼 성함 다가감 행복 축제도 사랑과 격려의 마음으로 끝까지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자, 그럼 꿈과 사랑이 넘치는 성함 다가감 행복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모두 즐거운 시간 되세요.
부모님, 선생님,
언니, 오빠, 그리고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해요.
모두 모두.